반갑습니다. 삼 분 특강 시작합니다. 저는 한대희입니다. 안전한 드론 비행을 위한 드론 사고 유형 분석. 이번 주제는 드론 공중 충돌 사고입니다. 드론 공중 충돌 사고는 드론 비행 중에 유인 항공기 등 외부 물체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접촉해서 항공기 및 드론의 파괴, 항공기 기내 외의 인명재산 등의 손해를 발생하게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처럼 항공기와 충돌하는 사고, 드론 공중 충돌 사고입니다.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죠. 보시는 것처럼 어, 공항에 수많은 여객기가 이륙하고 착륙할 때에 드론과 충돌한다면, 비록 드론이 작은 물체이지만 이 충돌로 인해서 우리는 예상할 수 없는 예상 밖의 엄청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실제 런던 히드로 공항 인근에서 여객기가 착륙하는 도중에 드론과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로 인해 공항 주변에 드론이 출몰하면 여객기가 아예 다른 공항으로 회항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신도시 항공 촬영 시도 드론 하나 때문에 항공기 다섯 대 회항, 우리나라에서도 벌어지는 일입니다. 인천공항에 또 불법 드론, 항공기 두 대, 김포공항으로 회항. 드론 만 사천 대, 항공기가 불안하다. 똑똑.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 드론에는 위치 정보를 활용해서 주요 시설 인근의 드론 비행을 억제하는 기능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관계기관은 이러한 기능의 적용 및 강화, 확산을 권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드론 조종사의 안전교육 강화와 주요 시설 인근의 드론 비행 시 처벌을 강화하는 법제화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번 특강은 여기까지입니다.